안녕하십니까. 그동안 자기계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시청률이 너무 좋지 않아서 한 달간 중단했다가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고자 다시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오늘은 자립의 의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인생은 혼자의 힘으로 개척해 나가야 하는 고독한 항해와 같다고 했습니다. 이 세상의 어느 누구도 자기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 없고 또 어느 누구도 내 일, 자기 일처럼 도와주지 않는다는 사실. 그래서 자립의 의지만이 인생을 개척하고 성공에 이르는 가장 분명한 지름길이라고 합니다. 한 사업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사업가로 투신한 이래 단 한 번도 남의 도움을 청하지 않고 혼자의 힘으로 자기 사업을 개척해 왔습니다. 숱한 어려움이 닥쳐와도 좌절도 겪었지만 자립에 대한 의지가 누구보다도 강했던 그는 오히려 남이 도움을 주겠다는 제의를 번번이 거절해 왔습니다. 이러한 그의 피나는 노력과 의지에도 불구하고 어느 해 심각한 경제 불황이 닥쳐오자 그 역시 휘청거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기업들이 펑펑 도산에 넘어지고 그나마 지탱해 가고 있는 기업들도 남에게 도와달라고 손을 벌리기도 바빴습니다.
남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했던 순간이었지만 도움을 받는다는 사실은 모욕이며 패배라고 생각한 그는 용케도 그 시련을 견뎌 나갔습니다. 극심했던 불황, 모든 기업들은 상당수가 도산되기도 하였고 그마저도 도산시킬 위기로 몰아넣었던 경제공황의 바람이 지나가자 빛나는 태양이 그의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그런 심각한 불황을 이겨냈다는 한 가지 사실만으로도 그의 기업은 건실한 기업으로 그리고 유망한 기업으로 인정받게 되었고 그의 사업은 하루가 다르게 번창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한 번 남에게 손을 벌리는 것은 부탁이지만 두 번 손을 벌리게 되면 거지로 취급받는 게 우리 사회입니다. 어떤 역경도 혼자 이겨 나가려는 사람에게는 의로 기도 찾아주는 법이죠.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습니다. 남에게 아쉬운 소리를 한 번 덜 하는 것에 자기 신용이 쌓이고 혼자의 힘으로 개척해 나가는 데서 일에 대한 의지와 정열도 창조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기 인생의 주인공은 자기입니다. 오늘은 자립의 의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바깥 날씨가 상당히 차가웠습니다. 봄인가 하면 여름이고 여름인가 하면 가을이 순간에 지나가고 이제 곧 겨울이 다가오는 듯 합니다. 감기 예방하시고 항상 밝고 행복한 나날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